여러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정수와 유리수의 연산 과정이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진짜 중학생처럼 문자라는 것을, 문자라는 것을 만나볼 거예요. 영어의 알파벳을 수학 시간에는 문자라고 하는데요. 육십사 페이지 문제 일 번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귤을 네 명에게 엑스 개씩 나누어 주고 두 개가 남았을 때 귤의 전체 개수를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시는 건데요. 여기 문자 보이시나요? 엑스 개. 요런 알파벳을 수학 시간에는 문자라고 부른다. 근데 여러분 문자를 만나면 긴장하시는 친구들이 많은데 문자랑 숫자랑 똑같아요. 똑같이 대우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요. 엑스 개가 아니라 만약에 세 개씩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식으로 표현하는 게 절대 어렵지가 않거든요. 네 명에게 세 개씩 나누어 주었으니까요. 사하고 삼을 그쵸, 곱해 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두 개가 남았다니까 여기다가 이를 더해 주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네 명에게요. 엑스 개씩 나누어 주었대요. 그러니까 사하고 엑스를 똑같이 곱해 주셔야 되고요. 두 개 남았다니까 이를 더해 주시는 겁니다. 괄호 이 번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한 병에 에이원인 음료수 세 병을 사고 오천 원을 냈을 때의 거스름돈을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천 원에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음료수 값을 지불하면, 음료수 값을 빼주면 거스름돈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한 병에 에이원짜리를, 한 병에 에이원짜리를 세 병 사니까 A하고 삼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사실 문자를 이렇게 숫자처럼 똑같이 다루는 게 처음부터 쉽게 되지는 않아요. 쌤 항상 하는 이야기 있죠? 몇 문제 풀어보셔야 돼요? 백 문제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어서 육십오 페이지의 네모 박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 양의 부호, 음의 부호, 플러스 부호, 마이너스 부호 배우실 때요. 양의 부호, 플러스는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뭐 괄호도 생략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 했던 거 기억하시죠?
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기 위해, 그리고 또 사람들이 딱 보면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 가능한 것들 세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육십오 페이지의 네모 박스 통해 확인하시면 되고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수와 문자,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문자예요. 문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됩니다. 삼 곱하기 에이에서 곱셈 기호, 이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생략하고 삼 에이라고 적어주시면 모든 사람들이 아, 삼하고 에이를 곱했구나 이렇게 판단하신다는 거고요. 에이하고 비를 곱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곱셈 기호를 생략하고요. 에이비라고 적어주시면은 아, 에이와 비가 곱해진 경우구나. 여기서 포인트는 문자가 섞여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숫자하고 숫자 사이에 곱셈 기호가 있어요. 이거를 생략하고 이렇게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왜냐하면 이 마지막 결과가 삼십사를 뜻하는 건지 삼하고 사를 곱했다는 건지 전혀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숫자와 숫자 사이에서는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포인트는 문자예요. 문자가 섞여 있을 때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보겠습니다. 수와 문자의 곱에서는 수를 문자의 앞에 쓰기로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보기가 좋거든요. 일 또는 마이너스 일과 문자의 곱에서는 일을 생략한다. 예를 들어서 볼게요. 에이랑 이랑 곱해져 있어요. 이때 문자 에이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약속에 의해서 곱셈 기호는 생략 가능하고요. 이때 숫자 이를 먼저 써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에이라고. 그러면은 이와 에이 사이에 곱셈이 생략되어 있구나. 사람들이 다들 안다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가 앞에 있을 때 좀 더 보기가 좋다는 거. 두 번째 예시 보겠습니다. 에이랑 일이랑 곱해져 있네요. 일은 그냥 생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일은 곱하나 마나잖아요. 그래서 일을 그냥 생략해서 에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일도 비슷해요. 이 마이너스 부호만 살리고요. 일은 생략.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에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약속 보겠습니다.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보통 알파벳 순서대로 쓰는 것을 약속해요. 그래야 보기 좋아요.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 제곱의 모양으로 표현할 거예요. 거듭 제곱 기억하시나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를 백 번 곱했다 그러면은 백 번 곱했다는 뜻으로 여기 위에다가 작은 숫자로 백이라고 적었었잖아요. 요런 거듭 제곱의 모양으로 나타내 주어야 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이를 백 번 곱한 경우에 이를 백 번 쓰실 거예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거듭 제곱의 꼴을 잘 이용해 주셔야 한다는 거. 예를 들어서 B 곱하기 A 보겠습니다. 문자의 곱셈이기 때문에 곱셈 기호는 생략 가능하고요. 그러면은 비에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알파벳 순서대로 쓰시면 좀 더 보기 좋다는 거. 에이비라고 써주시면은 좀 더 보기 좋다는 거. 두 번째 예시 보겠습니다. A 곱하기 A입니다. A를 몇 번 곱했어요? 두 번 곱했어요. 따라서 A의 이 제곱 두 번 곱했다는 뜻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아, A를 두 번 곱했구나, A를 백 번 곱했구나 한눈에 알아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육십오 페이지의 문제 삼 번 가져왔고요. 다음을 곱셈 기호를 생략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우리 방금 배웠던 거니까 기억 다 나시죠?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을 때는 마이너스 부호만 살리고 일은 생략 가능하다. 마이너스만 살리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주셔야 합니다. 괄호까지. 괄호 빼먹으시면은 어, 실수하시게 되고 많이 틀리시게 되거든요. 괄호도 잊지 마시고 괄호까지 그대로 써주시면 곱셈 기호를 생략한 식으로 나타내실 수가 있게 됩니다.